안녕하세요. 제삼 보험 강의를 맡은 메리츠화재 프린세스 전은민 매니저입니다. 반갑습니다. 제삼 보험은요, 앞에서 배운 손해 공통보다는 내용이 쉽고 어, 조금 더 짧기 때문에 집중해서 봐주시면 합격은 문제 없으실 겁니다. 제삼 보험의 개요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건데요. 네 문제에서 다섯 문제 정도 나오고요. 이론 공부 시작해 볼게요. 뾰로롱. 자, 첫 번째 제삼 보험 주요 내용에 대해서 읽어볼게요. 손해보험과 생명보험 특성 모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삼 보험이라고 하고, 명확하게 구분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레이 존이라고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검정색이 있고 흰색이 있어요. 이거 색깔 섞으면 무슨 색이에요? 그레이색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레이 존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레이 존이다 라고 합니다. 영역에 대해서 나왔는데요. 이 세 가지는 무조건 기억을 꼭 해주셔야 돼요. 상해, 간병, 질병. 사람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상간질이라고 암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제가 뭐라고 했죠? 상간질이라고 했어요. 까먹는 놈, 빼먹는 놈, 잊어버리는 놈 다 쏴버릴 거예요. 빵야, 빵야, 빵야. 아셨죠? 그리고 보험에 대한 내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보험업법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보상 방법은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실손보상 그리고 정액보상 두 가지가 있고 모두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앞글자만 따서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실손, 실제 손해액만큼 보상을 해준다. 그렇기 때문에 실손보상이다. 실손 의료비, 의료비 붙어 있는 거는요, 무조건 그냥 전부 다 실손 보상. 나머지 의료비라는 단어가 없으면 정액 보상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실손 의료비, 제가 이렇게 강조를 드리는 거는요, 문제에 항상 꼭 나오기 때문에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보상 방법이 다른 하나는 혹은 실산 보상인, 실손 보상인 것은 이라는 문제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저희는 의료비라는 단어만 찾아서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정액 보상은요, 정해진 액수만큼 보상을 해준다. 중복으로 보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 가입금액 모두 지급을 해주고요. 자, 의료비가 아닌 모든 것들은 정액 보상이라고 했죠. 얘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넘어가 볼까요? 상품 설계 방법. 자, 손해보험사는 저축성 보험을, 상해보험을 기본 담보로 십오 년 만기로 판매가 가능하대요. 여기서 또 나왔어요. 네 가지 세트 메뉴 어떻게 외우냐? 손해, 저축, 상해 십오 년, 손해, 저축, 상해 십오 년, 이 네 가지 세트 메뉴 꼭 기억을 해주세요. 이것도 까먹으시는 분들은 정의 이름으로 용서하지 않겠다. 정의 이름으로 용서하지 않겠다. 아셨죠?
그리고 상해보험이 기본담보라고 되어 있는데 손해보험회사는요, 상해담보가 항상 기본이에요. 메인이 됩니다. 주 메인은 상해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주세요. 상해 사망, 주계약, 특약 모두 가능합니다. 자, 질병 사망은요, 특약으로만 가입이 가능합니다. 메인이 아니기 때문에요. 자, 그리고 손해보험회사에서 질병사망 영위 조건 이 세 가지는요, 암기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팔십 세 만기, 인당 이억 원, 보장성으로만, 특약으로만 가입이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이거 문제에서 가끔씩 사람이 아니라 상품당 이억 원으로 나오는데 사람당, 인당 이억 원이라는 것도 꼭 같이 기억을 해주세요. 자, 문제 풀어볼까요? 뾰로롱. 제삼 보험 정의를 규정하고 있는 법률을 고르래요. 자, 제가 보험에 관한 내용이기 때문에 보험업법이다 라고 했었죠. 그럼 정답은 네, 삼 번이 되겠습니다. 넘어가 볼까요? 제삼 보험 보상 항목 중 보상 금액을 산정하는 방법이 다른 것을 고르래요. 자, 나왔어요. 저희 대부분 다들 하나씩 가입하고 계시는 실손 의료비, 의료비를 생각을 하시면 된다고 했었죠. 자, 그럼 이 중에서 사 번 상해 급여 의료비, 의료비라는 단어가 붙으면 얘만 실손 보상, 나머지는요 정액 보상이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사 번입니다. 문제 이어서 풀어볼게요. 손해보험회사 사망담보 운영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른 것을 고르래요. 자, 상해는 메인이라고 했죠. 주계약, 특약 모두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질병사망은요, 메인이 아니기 때문에 주계약은 안 되는데 여기 모두 가능이래요. 그러면 이거는 틀린 답이겠죠. 자, 이 번 볼게요. 상해, 주계약, 특약 모두 가능하다. 질병사망은 주가 아니라 저희 뭐였죠? 특약으로만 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얘도 틀렸어요. 삼 번 볼게요. 상해 사망, 주계약, 특약 모두 가능하고 질병사망, 특약으로만 가능하다. 그럼 정답 나왔네요. 네, 정답은 삼 번이고요. 사 번은 특약으로만, 상해가 특약으로만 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틀린 답입니다. 자, 넘어가서요. 손해보험회사에서 저축성 보험으로 상품 개발이 가능한 경우에 해당하는 것이래요. 제가 네 가지 세트 메뉴 뭐였죠? 손해, 저축, 상해 십오 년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 볼게요. 상해 치료비가 아니에요. 그리고 이십 년도 아니죠. 십오 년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일 번 틀렸고요.
이 번 상해 사망 주계약 십오 년 만기보험. 그럼 정답 이 번이 되는 거겠네요. 손해, 저축, 상해 십오 년 이렇게 네 가지 세트 메뉴 보이시죠? 삼 번 상해 및 질병. 자, 질병이라는 단어는 메인이 아니기 때문에 나오면 안 돼요. 자, 틀렸고요. 사 번 질병, 사망. 음, 상해라는 말이 아예 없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이 번이 정답입니다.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손해보험회사의 질병사망 영위에 대한 설명 중 올바른 것이래요. 자, 일 번 같이 볼까요? 생명보험회사와 동일한 조건으로, 자, 손해보험회사는요, 질병사망 특약으로만 가능하다고 했었죠. 생명보험은요, 상해든 질병이든 모두 주계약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일한 조건으로 운영을 할 수가 없는 거겠죠. 이 번 기본계약, 자, 저희 영위 조건 세 가지 특약으로만 가능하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틀렸고요. 삼 번 금액의 한도는 인당 일억 원 이내로 제한되어 있다. 자, 인당 일억 좀 모자라지 않을까요? 네, 인당 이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정답 사 번이 되겠네요. 만기는 팔십 세 이하로 제한이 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사 번이에요. 자, 이론 볼게요. 뾰로롱. 졸지 마. 자, 제삼 보험 사업방법서 작성 기준 읽어볼게요. 약관상 보상하지 않는 사유로 사망 시에는 계약자 적립액 지급 후 소멸. 계약자 적립액을 주고 없어진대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제가 상해보험에 가입을 했어요. 근데 어느 날 제가 질병으로 사망을 했습니다. 제가 사망을 했으니 이 보험 계약은 존재할 필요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회사에서는요, 음, 상해보험에 가입을 했더라도 질병으로 사망을 했을 때 약관상 보상하지 않는 사유로 사망을 했어요. 이랬을 때 계약자 적립액을 지급을 하고요. 이 보험 계약은 없어진다, 소멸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넘어갈게요. 제삼 보험 가입 제한. 십오 세 미만 심실상실자, 의사능력이 없는 심신박약자 사망담보계약은 무효다. 자, 손해랑 공통 파트에서 한 번씩은 다들 듣고 오셨죠? 그래도 한 번 더. I say 사, you say go, 사, 고, 사, 기, 사, 마. 사자 들어가는 건 전부 다 무효다. 그 중에서 사망계약 담보는 십오 세 미만, 심실상실, 의사 능력이 없는 심실박약자 사망계약은 무효에 해당이 된다. 아시겠죠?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 뾰로롱. 겸용에 대해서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저희는 하나만, 이거 하나만 기억을 할 거예요. 신용보증보험의 재보험은 겸용이 안 돼요. 얘만 안 되고 나머지는 다 되기 때문에 보증보험의 재보험만 겸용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거는 문제 풀면서 좀 더 어떻게 쉽게 푸는지 꿀팁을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문제를 풀어볼까요? 뾰로롱.
자, 약관에서 보상하지 않은 원인으로 사망할 경우 지급되는 금액. 자, 제가 어떤 거라고 했을까요? 일 번부터 같이 볼게요. 자, 어쨌든 사망을 했기 때문에 해지환급금은 아니겠죠. 그리고 기납입보험료 전액, 그동안 냈던 보험료 전액? 네, 당연히 아니고요. 자, 사망을 하긴 했지만 약관에서 보상하지 않은 원인으로 사망을 했기 때문에 사망보험금도 아닙니다. 자, 그러면 정답은? 네, 맞아요. 사 번 계약자 적립액입니다. 넘어갈게요. 상법상 사망을 보험사고로 하는 계약에서 법률상 무효 대상에 해당되지 않는 것을 고르래요. 자, 무효의 조건은 세 가지라고 했죠. 사자 들어가는 거. 사고, 사기, 사망. 사망계약은요, 세 가지가 있다고 했었죠. 십오 세 미만자, 심실상실자, 의사능력이 없는 심실박약자까지 이 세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뜬금없는 피한정 후견인이 정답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무효의 대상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사 번 피한정 후견인입니다. 자, 마지막 문제 나왔어요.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 자, 읽어볼게요. 보험업 겸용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고르래요. 자, 제가 하나만 기억하면 된다고 했는데 어떤 거였죠? 네, 신용보증보험의 재보험만 안 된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된다고 했습니다. 일 번 같이 볼게요. 제삼 보험의 재보험은 있다. 그냥 저, 저희는요, 앞이랑 뒤만 보면 됩니다. 겸용에 대한 문제는 제삼 보험에 대한 내용인지 아닌지, 그리고 뒤에 있는지 없는지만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제삼 보험은 있다. 이 번도 제삼 보험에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당연히 있다라고 되어야 되는데 없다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틀린 거, 네, 정답 이 번이겠죠. 나머지는 보험업, 제삼 보험 전부 다 있다, 있다로 되어 있기 때문에 틀린 것은 이 번이 됩니다. 보증보험의 재보험만 안 되는 거고요. 제삼 보험과 관련된 내용은 전부 다 있다라고 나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제삼 보험의 개요에 대한 이론 마치겠고요. 최소 두 번 이상은 꼭 돌려보셔야 됩니다. 그럼 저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여러분.